구성품 보여주는 거.
자막 유튜버 따로.
지거를 줬으니까 지거를 확인해볼까?
음, 역시 꼬맹이다.
이걸 오십 밀리리터 딸고 여기다가 이거를 필하래. 이게 사십오가 안 될 것 같아. 그래서 삼십 밀리리터 해야 될 것 같아. 그래서 하고
넣었잖아. 이런 넣어서 된 거 아니야?
삼십 밀리리터, 어, 아니 오십 밀리리터 넣으라 했어.
삼백오십일, 아, 삼십오 밀리리터라고?
어, 그러면 여기서 삼분의 일을 넣어야 돼.
이렇게 많이 한다고?
응, 오십 밀리리터.
그다음에 fill up하고?
응.
얘네 이상한 <laughs> 이상한 레시피를 알려주는데? 진짠가?
여기 써져 있어. 여기 오십 밀리리터 써져 있어요.
아, 알았어.
오십 밀리리터.
이거는 언제 넣는 거야?
그거는 두 번째 방법.
맛이 여러 가지가 있네?
응. 야, stir란 말 없어서.
아, <laughs> 그래?
<laughs> 어. <laughs> 나는 레시피대로 해서. 나는 전문 유튜버니까.
아니, 먹어봐. 하이볼의 청량함이 별로 없어.
아, 탄산이 없다고?
응, 응.
근데 이거 진짜 맛 확실하게 난다.
난 모르겠네.
많이 나는데? 오, 그럴싸한디?
자꾸 말투 문상훈처럼 하네. 이 친구 가게 영상도 편집해야 되고.
음.
아, 그걸 내가 편집하기로 했어. 뭐 얼음 엄청 빨리 녹아버렸네. 뭐 별로 안 넣었는데 내가 많이 넣었는데?
그럼 감독님 옆에서 다 들었겠네.
뭐를?
뭐 그 과정, 나의 가게가 돼가고 있는 과정.
아, 아니?
다 알아봤고 막 이런 거 막 했나 보네.
아, 개점 냈죠.
응, 응.
거기서 아, 영진 뒤에서 팔짱만 끼고 있더라. 내가 다 싹 정리했다.